꼭 펌웨어 버전이 패치할 버전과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미밴드의 언어가 중국어로 설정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한글 폰트를 적용하지 않으셨다면 먼저 적용해주세요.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방법과 동일하게 폰트도 적용하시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핏과 미밴드를 연결하고 플레이스토어에서 노티파이 앱을 설치해줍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 주소로 들어가 파일을 다운로드해줍니다. 영상과 같이 메가 또는 구글 드라이브에서 파일을 받으시면 됩니다. 메가에서 받으실 때 여기에서 파일 저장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원활한 설치를 위해 미핏을 실행시켜 미밴드와 연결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노티파이 앱을 실행시켜줍니다. 영상처럼 초기 설정을 모두 맞춰주시면 됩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눌러 설정으로 들어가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까 다운로드 받은 패치 파일을 불러와줍니다.
이제 업데이트 시작 버튼을 눌러 패치를 진행합니다. 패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미밴드의 적용까지 최대 일 분가량 더 걸릴 수 있으므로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먼저 미핏과 미밴드를 연결하고 앱스토어에서 어메이즈 툴즈 앱을 설치해줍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 주소로 들어가 파일을 다운로드해줍니다. 영상과 같이 메가 또는 구글 드라이브에서 파일을 받으시면 됩니다. 메가에서 받으실 때 여기에서 파일 저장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원활한 설치를 위해 미핏을 실행시켜 미밴드와 연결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어메이즈 툴을 실행시켜줍니다. 그리고 Setup 버튼을 눌러 미밴드와 연결을 완료해줍니다. 아래 More 버튼을 누른 다음 Install Custom File 항목으로 들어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제 Install 버튼을 눌러 패치를 시작합니다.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라 느긋하게 기다려줍니다.
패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미밴드의 적용까지 최대 일 분가량 더 걸릴 수 있으므로 기다려주시면 됩니다.